스스로 확인하기 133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X와 Y가 반비례할 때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X, Y가 반비례하기 때문에 X의 값이 2배, 5배, 10배 이렇게 되면 Y의 값은 2분의 1배, 5분의 1배, 10분의 1배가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30에서 15로 Y 값이 2분의 1배 됐으니까 X 값은 2배였단 얘기죠? 2배. 그래서 여기 2가 될 테고. 그 다음에 1에서 5로 X가 5배 됐으니까 Y 값은 5분의 1배가 됐겠죠? 6. X가 10배 됐으면 Y는 10분의 1배가 돼서 3이 될 것이다. 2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시오. 넓이가 60제곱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가 xcm, 높이가 ycm일 때 관계식을 구하래요. 그러면 뭐 평행사변형 이렇게 생겼다 치고, 그죠? 뭐 밑변의 길이 x, 그 다음에 높이 y 이렇게 되면 얘네 둘이 곱해주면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높이라는 것은 넓이를 밑변으로 나눠준 형태다. 그래서 y는 x분의 60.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휴대전화로 문자를 1분당 x자 입력할 때 300자 입력하는 데 걸리는 시간 y분 이랬어요. 그러면 1분당 x자인데 y분 입력하면 총 300자를 입력한 꼴인 거죠. 그래서 y는 x분의 300이다. 관계식을 나타낼 때는 x와 y를 다른 변에 놓는다고 했어요. 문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부피 y ml와 압력 X기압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 어떤 기체의 부피가 4ml일 때 이 기체의 압력이 2기압이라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얘를 한번 채워 넣도록 할게요. 지금 어떻게 된다고요? 부피가 Y, 펜이 잘 안 써지네요. 됐어요. 부피가 y, 여기가 선이 안 그어지나 봐요. 그 다음 기압이 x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2기압일 때 부피가 4ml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어떻게 된댔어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여기서 2배가 됐으니까 얘는 2분의 1배가 됐겠죠. 2. 2배가 됐을 때 얘 어떻게 돼요? 2분의 1배가 되겠죠. 1. 2배가 됐으니까 2분의 1배가 돼서 4가 된 거니까 얘는 얼마? 8이 될 거예요. 그러면 xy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낼 건데 여기서 알게 된 점들을 좀 찍어줘 볼까요? 1,8, 그 다음에 2,4, 4,2, 8,1 그 네 개의 점을 찍은 다음에 여기 점점점점점점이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네들을 연결한 매끄러운 곡선이 되는데 끝점에서 끝나지 않고 여기서 조금 더 매끄럽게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문제 4번. 다음 식의 그래프는 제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말하시오. 얘는 정비례일 때랑 마찬가지로 일단 반비례일 때 xy가 반비례일 때 y는 x분의 a 관계식을 갖게 되고 a가 0보다 크면 제 1, 3, 4분면을 지나고 a가 0보다 작으면 제 2, 4, 4분면을 지난다 그랬어요. 물론 얘를 직접 그려본 다음에 판단해주면 훨씬 더 좋겠죠. 근데 우리 이미 배웠으니까. 그럼 얘는 a 값이 10으로 0보다 크니까 제 1, 3, 4분면을 지나고 2번은 a 값이 마이너스 8이죠. 그래서 제 2, 4, 4분면을 지난다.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마이너스 x분의 12의 그래프가 두 점 a, 4와 2, b를 지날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래프가 어떤 두 점을 지난다라고 하면 이 두 점을 그 관계식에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여러 번 선생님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먼저 선생님 대입해 볼게요. 지금 y는 마이너스 x분의 12에 a, 4를 먼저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4는 마이너스 a분의 12가 되죠. 그러면 a는 얼마가 될까요? A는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b 구하러 갑시다. Y는 마이너스 x분의 12에 2, b를 대입을 해봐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2분의 12가 되고 마이너스 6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ab라는 것은 a 곱하기 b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6 해서 18이 되겠네요. 자, 어떤 그래프 위에 두 점이 있다. 또는 그래프가 어떤 두 점을 지난다. 이거 둘 다 같은 표현이에요. 그랬을 때 내가 주어진 관계식에 그 두 점을 대입하면 반드시 성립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문제 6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점 2,2분의 15를 지날 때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선생님이 지금 주어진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점 2,2분의 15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2,2분의 15를 먼저 대입해 줄게요. 그러면 지나기 때문에 2분의 15는 2분의 a가 되겠죠? 그럼 a 값은 얼마가 되겠어요? 15가 될 거예요. 그럼 내가 이미 15를 구했으니까 a 값 집어넣어서 이제 생각해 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일단 얘는 y는 x분의 15였던 거예요. 됐죠? 근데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X, Y 모든 좌표가 둘 다 정수가 되려면 이 a 값이 15이기 때문에 y 값이 정수가 되고 x 값이 정수가 되려면, 모두가 정수가 되려면 지금 15의 약수 중에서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x의 값 중에서 선생님이 15의 약수인 거 생각해 볼게요. 1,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15. 그쵸? 그러면 그에 따라 y값은 15, 5, 3, 1이 될 거죠. 근데 이렇게만 하고 끝났다고 하면 안 돼요. 왜요? 우리 음수의 경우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일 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일 때 마이너스 1. 그래서 총 몇 개? 8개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